반갑습니다. 소영주입니다. 주식이라는 것은 경제의 실물 경제를 바탕으로 올라가는 것으로 배웠습니다. 주식과 경제는 다르다는 생각을 단 한 번도 가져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요즘 장을 보면서 주식과 경제는 확연히 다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사상 최고의 실업률을 기록하고 있고 공장 가동률이 엄청나게 떨어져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주식이 버티고 있다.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일명 슈가하이라고 합니다. 달달한 음식을 먹으면 좀 기분이 좋아지지 않습니까? 현재적 경제 상황은 좋지 않으나 이런 통화정책, 엄청난 양의 돈으로서 주식을 버티고 있는 거죠. 기본적으로 주식이라는 것이 실물경제 바탕 없이 멀리 갈 수 없습니다. 만약에 지금 형태에서 실물경제가 최악인데 주식이 앞서갔다면 그만큼의 버블이겠죠. 이것은 언젠가는 맞춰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2020년 5월 언택트 관련주들 종목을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2탄 바로 크래프톤 게임회사입니다. 언택트 관련주 1분기, 특히 게임회사 1분기 실적이 엄청납니다. 이 배틀그라운드 한번 실적을 한번 살펴볼까요? 우리가 1분기가 매출액이 5,082억 원입니다. 영업이익이 3,524억 원입니다. 전년도 비해서 각각 99%와 256%가 증가한 수치입니다. NC소프트가 2,400억 원이고 넷마블이 204원이니까 이 크래프톤이 매출 5,082억 원은 엄청난 겁니다. NC소프트 두 배지 않습니까? 부분 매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모바일 한쪽에서만 4,215억 원입니다. 한쪽으로 좀 치우친 건 사실입니다. 가장 큰 비중을 차지했고 모바일 게임이 지난해 매출액 비해서 한 500% 증가했습니다. 이게 비대면 언택트 관련 중에서 가장 뜨고 있는 게임 중에서도 이처럼 많은 증가세를 보인 게임 회사는 없습니다. 이게 바로 크래프톤입니다. 기본적으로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은 펀지 주식회사와 중국의 텐센트가 개발한 모바일 게임입니다. 2018년 한국을 포함해 글로벌 100여 개국에 출시한 후 다양한 매출 상위권을 유지하면서 온라인 게임의 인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크래프톤, 이 회사의 가장 큰 변수는 뭘까요? 올 하반기에는 IPO입니다. 과연 IPO에 안착할 수 있을까? 기본적으로 1분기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한 상태에서 2분기와 3분기의 실적을 안고 가장 높은 공모가를 노리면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올 하반기에 지금 개방 중인 크래프톤가 개발 중인 엘리온, 이 엘리온이 바로 기업 공개의 변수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카카오 게임즈와 함께 가고 있는 이 엘리온의 성공이 바로 카카오 게임즈의 상장에도 영향을 미치고 이 크래프톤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 엘리온이 과연 이 IPO 통과하는 크래프톤의 추진력을 발휘할 것인가 아니면 발목을 잡을 것인가 조만간 공개가 됩니다. 7월 25일 날 엘리온이 사전체험 오픈을 시작합니다.
이제 우리가 3N 1K로 갑니다. 넷마블, 넥슨, NC소프트가 3N입니다. 1K가 카카오입니다. 카카오게임즈죠. 여기에 크래프톤이 합류를 하였습니다. 앞으로도 크래프톤의 주가 형태는 현재보다 더 팽팽하게 상승 곡선을 그릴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이 크래프톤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요. 이 디테일한 내용들은 제 9개월 전에 이미 동영상을 올려놨습니다. 그걸 한번 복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